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청명한 계절의 가을. 말도 살찌듯 풍성한 먹거리가 우리의 눈과 입을 사로잡습니다. 출출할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바로 분식이 아닐까요? 분식, 밀가루 따위로 만든 음식을 먹음 또는 그 음식을 뜻합니다. 분식은 쌀이 부족하던 천구백육십 년대 정부에서 분식을 장려하면서 수많은 종류의 분식이 탄생했고 저렴한 가격과 접근성이 좋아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 이르러서 우리의 분식은 해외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며 당당하게 우리의 음식으로 한국의 맛을 알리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 수많은 분식들 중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분식은 무엇일까요?
떡볶이요.
떡, 떡볶이 순
떡볶이.
떡볶이.
대부분 사람들이 말한 건 바로 역시 떡볶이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분식 떡볶이. 그런데 떡볶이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네, 역시 분식하면 빨간 양념에 떡볶이가 떠오르는 건 누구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핫도그나 어묵, 닭꼬치 같은 것처럼 딱 한 개, 두 개 이렇게 정량이 있는 건 일 인분, 이 인분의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지만 어, 순대나 떡볶이처럼 이렇게 썰어서 주시는 분 마음대로 이게 양이 바뀌는 경우에는 일 인분과 이 인분의 차이를 정확히 알 수가 없는데요. 과연 이 인분이 일 인분보다 두 배가 많을까요? 저희가 한번 몰래카메라로 실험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떡볶이 일 인분만 좀 싸주세요.
많이 줘.
감사합니다. 아니, 포장. 예, 감사합니다.
이모 떡볶이 이 인분만 포장해 주세요.
계란 오늘 모자라게 아줌마가 싸놓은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방금 사온 따끈따끈한 떡볶이가 바로 여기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게 일 인분이고 이게 이 인분인데요. 각각 다른 두 사람이 십 분의 텀을 주고 일 인분과 이 인분을 따로 사왔습니다. 그럼 과연 이 인분은 일 인분의 두 배가 맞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오뎅 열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맛있는 계란 전부 다 셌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 인분의 개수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네, 저희가 직접 카운팅을 해봤는데요. 아, 너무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 인분 떡 서른여섯 개, 어묵 열 개, 거기에 계란까지 총 사십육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계란을 제외한 개수죠. 그리고 이 인분은 떡 마흔여덟 개, 어묵 스물세 개, 그래서 도합 칠십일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아, 일 인분의 떡 개수가 서른여섯 개면 이 인분일 때는 마흔여덟 개가 아니라 칠십이 개 정도는 들어있어야 되는데 오뎅은 열 개에서 스물세 개로 거의 두 배가 넘거든요. 그런데 어, 계란도 여긴 들어있는데 이 인분에는 계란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거 저희가 직접 가서 한번 따져봐야겠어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 분식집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한 이십 년 됐어.
아, 이십 년이요?
넘, 넘게.
아, 그러면 혹시 떡볶이 시작하신 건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밖에 안 돼.
아, 일 년밖에 안 되셨어요?
응.
근데 혹시 떡볶이 일 인분은 정량이 어느 정도 돼요?
딱 셀 수는 없고 내 마음이지게. 내 알아서 내가 줘 그냥.
아, 저희가 아까 일 인분의 개수를 세봤는데요.
어. 일 인분에 많이 갔어. 완전 많이 줬어.
아, 일 인분의 개수는 떡이 총 서른여섯 개, 오뎅이 열 개에 계란까지 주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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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청 많이 줬네.
오, 네, 진짜.
이 인분 건 이 인분 갔구나 그냥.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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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근 이 인분이에요? 이 인분은 떡이 총 마흔여덟 개, 오뎅이 스물세 개.
응. 오뎅 스물세.
그 계란이 없어요. <laughs> 계란이 한 개도 안 들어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음, 그럼 잘, 아니, 일 인분을 내가 너무 아까, 아이고, 세볼 줄 알았으면 정확하게 줄 걸게.
<laughs>
사장님, 저는 정확하게 준 거고 사장님은 내가 아니, 아까 많이 준다고 말하고 준 거야. 많이 줘. 먹을 거 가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포장.
그러면 이 분식집에 왔을 때 떡볶이를 많이 받아 먹을 수 있는 노하우.
응. 뭐 자주 오면은 얼굴 도장이 자주 찍어지면 아무래도 단골 손님은 한 번 더 줘줘. 나도 오면.
그러면 이런 손님은 많이 안 주고 싶다. 어떤 손님이에요?
아니, 주고 싶어도 말도 좀 이쁘게 하면 될 건데.
아, 네, 결론은 한마디라도 예쁘게 하고 자주 와서 얼굴도 많이 비추는 단골 손님이 되라.
아유. 응. 어, 단골 손님은, 어. 응. 그렇게 하면, 응.
오늘의 결론입니다.
응.
여기서 잠깐! 선선한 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추억의 분식 붕어빵. 붕어빵을 먹는 방법에 따라 성격도 다르다고 하는데요. 과연 붕어빵 먹는 방법에 따른 성격 테스트 맞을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우, 뭐 붕어빵이 너무 노릇노릇하게 맛있어 보이는데 혹시 이거 붕어빵 맛있게 먹는 법 같은 거 없어요?
네.
한번 드셔봐 주세요.
요거 여기 여기부터 먹어야지 맛있을 거가, 요걸부터 먹어야 맛있을 거가.
<laughs> 항상 고민하게 되죠.
다, 다 틀리대 먹는 방, 방법이.
네, 먹는 방법 다 달라서.
나는 그러면 여기 저, 저 쪽대기부터 먹어야 돼, 켜.
아, 여기요?
예.
<laughs> 아, 독특하게.
예.
저희 이 붕어빵 먹을 때 어느 부위를 먹느냐에 따라서 성격 심리 테스트가 있는 거 혹시 아셨어요?
어. 예. 아, <laughs> 그 곤란한 집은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지 돼?
<laughs>
예.
어, 등 지느러미부터 드신 거잖아요.
예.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외톨이형입니다.
아이, 맞다, 맞아. 진짜 그거 정답이네.
그리고 정이 많고 사람을 좋아하지만 여러 사람보다 한두 명의 사람을 오래 보는 성격으로 감수성이 풍부해 예민한 부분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예.
어, 딱 맞아요?
예.
어, 진짜 딱 맞다고 하시는데요? 저 항상 옆에서 보시는데 이 심리 테스트가 맞는 것 같으세요?
예, 예, 맞아요.
아, 맞다고 하시네요. 그럼 저희가 이게 맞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먹는다. 사소한 걸 신경 안 쓰는 낙천적인 성격입니다. 고집이 세고 남에게 지는 걸 싫어하는 고집불통형으로 하고 싶은 말은 바로바로 하고 화도 잘 내지만 리더십이 있고 책임감이 넘치는 스타일입니다. 꼬리부터 먹는다. 배려심이 많은 사람으로 꼼꼼한 성격입니다. 사소한 배려도 많고 로맨틱하며 정신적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은근히 둔한 성격을 보유한 스타일입니다. 배쪽부터 먹는다. 남성다움이 강하고 적극적이며 활동적인 사람입니다. 성격도 밝고 사교성이 뛰어나 인기가 좋지만 부탁받은 것을 잘 거절하지 못해 다양한 일을 맡는 스타일입니다. 등 지느러미부터 먹는다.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외톨이형입니다. 정이 많고 사람을 좋아하지만 여러 사람보다는 한두 명의 사람을 오래 보는 성격으로 감수성이 풍부해 예민한 부분이 있는 스타일입니다. 반을 쪼개 머리 쪽부터 먹는다. 뭐든지 한번 마음을 먹으면 해내는 성격입니다. 높은 추진력과 스포츠를 좋아하는 활발한 성격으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지만 잔소리가 심하고 금전적으로 소심한 부분이 있는 스타일입니다. 반을 쪼개 꼬리부터 먹는다. 예의가 바르고 신뢰받는 성격입니다. 배려심도 있고 경제 감각도 있어 돈을 잘 모으며 꼼꼼한 성격으로 목표를 하나씩 이루어 나가는 스타일입니다. 정말 테스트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붕어빵 새로 새로 만들어가지고 시식하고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사실은 심리 테스트를 하려고 한 거라서 머리부터 드시는 분은 어떤 성격인지 한번 읽어봐 드릴 테니까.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어요.
한 구십 퍼센트 같은데요.
맞아요?
아, 이거 난 백 퍼센트 맞아요.
시장을 방문해주신 방문객과 시장 상인을 대상으로 총 오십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맞는 것 같다. 서른두 명, 총 육십사 퍼센트. 에이, 아닌 것 같다. 열네 명, 이십팔 퍼센트. 음, 잘 모르겠다. 네 명, 팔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과반수 이상의 사람들이 어, 테스트가 맞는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떡볶이든 붕어빵이든 재미있게 먹은 분식엔 추억이 함께 있습니다. 옛 추억을 떠올리며 오늘 분식 한 접시 어떤가요?